국민의힘이 이준석을 치기 시작했는데 이거 자폭 아닌가요? 꿀쟁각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뒤에서는 김건희 특검법 통과에 대한 현실적인 가능성을 보고드립니다. 오늘 국민의힘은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이 방송에서 명태균의 여론조사 조작 의혹에 대해 종이로 성적표가 나오던 시절에는 육십 점대인데 거기다 팔로 바꿔가지고 팔자로 집에 갖다 주고 이런 경우도 장난삼아 있지 않느냐고 비유한 것과 관련 듣는 이의 귀를 의심케 하는 매우 충격적인 발언이라고 질타했습니다. 송영훈 국민의힘 대변인은 이날 논평을 통해 이같이 말하며 그는 이준석 의원에게 공개적으로 묻는다며 공표되지 않는 여론조사는 조작해도 별일이 아닙니까? 장난삼아 해도 되는 일이냐? 공표되지 않는 여론조사를 조작하는 사람이 공표되는 여론조사에 대해서는 조작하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냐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특히 여론조사 조작에 이토록 관대한 이유는 무엇이냐며 아니면 지난 삼월 일일 새벽 서울로부터 팔백 리 떨어진 칠불사에서 명태균 씨와 극비리에 만나서 홍매화를 심을 만큼 긴밀한 사이였기 때문이냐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네, 아주 잘하셨고요. 비례 삼 번 제시했는지 안 했는지 나중에 같이 물어봐 주시길 바랍니다. 언론들이 그 질문을 안 합니다. 그리고 칠불사에서 다른 증거도 봤는데 오픈을 안 하네요. 재밌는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 관련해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조선일보가 한번 박근혜 때 보수 개멸을 한번 봤잖아요. 안 되는 거를 한번 봤다고.
음.
큰일 나는 걸 한번 봤는데 사실은 그때 제이티비씨보다 엠비씨보다 티비조선이 먼저 갖고 있었습니다. 최순실 거.
음.
그런데 얘네들이 묵혔어요. 고영태가 맨 처음에 티비조선 줬어. 거기도 같이 해가지고 뭐 씨씨티비 달고 미리 다 알았는데도 데스크에서 맞고, 맞고 안 냈어요.
음.
근데 그때는 박근혜랑 또 조선일보가 싸울 때야.
음.
그래서 깨갱할 때거든, 조선일보가. 안 냈는데 제이티비씨 터지고 막 하니까 뒤늦게 막 이렇게 돼갖고 박살나는 걸 봤는데 이번에 또 그러면 안 된다고 판단한 거야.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잘라내지 않으면 또 보수는 괴멸한다.
음.
그러니까 김건희가 진짜로 공천 개입하고 이런 것들이 막 튀어나오면 이제 걷잡을 수 없다는 걸 생각하는 거예요.
음.
아, 여기는 지역별로
네.
음.
봐야 되는데
네.
네.
대구, 경북, 부산, 경남에서 탄핵 공감이 더 높아요.
연령대도 그래요?
사실
끝났다는 거예요.
음.
무너졌다는 거예요. 음.
현직 대통령 탄핵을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음.
우리도 박근혜 때 처음, 처음 해본 거잖아요.
네.
근데 그때는 엄청난 범죄 사실이 드러났잖아.
음.
그것도 한두 개가 아니고 여러 가지로. 근데 지금 김건희의 여러 가지 문제점 드러났는데 네.
음.
윤석열이 여기 관계돼 있냐 아니면 윤석열이 주도적으로 관계돼 있냐 그건 모른다고요.
음.
음. 알 수 없잖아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론조사 업체에서 이런 여론조사를 했다는 것 자체가 이미 많은 국민들이 야, 더 이상 이 정권은 안 되겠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음.
네, 사태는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중동도 이제부터는 슬슬 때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특히 지난주 동아일보 논평은 김건희가 불기소되면 윤석열 정권이 끝날 수 있다는 취지의 경고를 한 바 있는데 이 부분이 현실화될 가능성도 있죠. 그리고 이번 삼자 대면은 솔직히 별 효과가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십일월에 다시 도전하는 김건희 특검법은 한동훈의 배신에 의해 통과될 가능성이 아주 조금 더 높아졌다고 보여집니다. 물론 조중동이 조금만 더 이직들을 흔들어줘야 가능합니다. 마침 김용민 의원이 바로 김건희 특검법을 재발의했는데 설령 그게 안 되더라도 상설특검법도 있습니다. 이제 김건희가 포토라인에 서고 본격적인 수사를 받는 것은 초읽기에 들어갔는데 김건희를 날리면 윤석열은 아무것도 못합니다. 심지어 중간에 지 스스로 멘탈이 나가 내려오고 사법 거래를 하려는 움직임을 낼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그 국면이 하루빨리 다가오길 간절하게 기원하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